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시험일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심각한 수준에서 치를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방역 수준도 높아졌고 사전 대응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능 시험장으로 지정된 포항의 한 고등학교 교실. 코로나십구로 처음 도입된 칸막이 설치 준비가 한창입니다. 혹시나 모를 비말 전파 등 감염 요인을 원천 차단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포항의 수능 시험장 열두 곳도 칸막이와 함께 수험생 간 간격을 이 미터 이상 띄우고 최대 수용 인원을 스물네 명으로 제한했습니다. 시험 당일 학생들의 체온 측정과 증상 확인을 위한 방역 담당관도 학교마다 다섯 명씩 배치합니다. 유증상자가 나타나면 별도로 마련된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도록 준비합니다. 일흔세 개 시험장, 팔백구십이 개 시험실에서 만 구천팔백여 명이 응시하는 경북에선 유증상자를 위한 별도 시험실이 삼백오십오 개, 자가격리자가 시험을 치르는 시험실은 여덟 곳 확보됐습니다.
그 확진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확진 판정을 받았으니까 병원에서 시험을 봐야 되고, 자가격리 통지서를 받은 아이는 이제 자가격리 상태에 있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시험을 봐야 되니까 별도 시험장에서 응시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일부터 고등학교 전 학년의 등교 수업이 원격 수업으로 조기 전환된 가운데 수능 이틀 전부터는 시험장 특별 방역이 이뤄집니다. 포항시는 지역사회의 코로나십구 차단을 위해 평소 학생들의 방문이 많은 피씨방이나 오락실, 노래연습장 등 지역 내 다중이용시설 이천 곳을 집중 점검하고 방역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학원이나 교습소, 또 피씨방이나 노래연습장 등에 대해서 우리 생활방역단이나 방역 컨설팅단 등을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방역도 하고, 시험장 주변이나 또 주요 상가 주변에도 집중적으로 방역 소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수능 하루 전부터는 포항교육지원청의 지진비상대책 상황반도 꾸려 지진에 대비합니다. 한편 교육부는 이십육 일 대국민 호소문을 통해 수능일까지 수험생 학부모의 마음으로 일상적인 친목 활동을 멈춰달라고 호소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